2022년 신년하례 감사예배 참석해서 격려사를 권면을 부탁받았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많이 갖고 간단하게 한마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한세대학교 대학원에 목회대학원에서 7년 동안 원장 노릇을 했고 우리 교단에 박사 원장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길러냈습니다. 그때 꼭 그들에게 한마디 해줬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 정신으로 살아라. 아멘. 예수님 정신이 뭐냐? 간단하게 세 마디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0장 28절 보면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속에 예수님의 정신이 들어있습니다. 이 속에 예수님의 3대 정신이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여기 인자의 온 것은 그랬습니다. 왔다는 말은 누가 보냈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온 것 대표회장님께서 오락해서 왔잖아요. 사람은 누가 보내서 온 것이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예수님이 오고 싶어 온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래서 요한복음 8장 29절 여러 군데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보냈다는 거예요. 이게 신학적으로 말하면 콜링 의식입니다. 소명 의식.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일꾼들은 반드시 첫째 소명 의식이 있어야 돼요. 부흥사는 부흥사대로, 목사는 목사대로, 교수는 교수대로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이렇게 쓰시기 위해서 불렀다 하는 소명의식이 분명해야 돼요. 군대도 국가에 부름받고 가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가고 싶다고 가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불렀기 때문에 소명의식이 확실해야 되고, 두 번째는 여러분, 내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섬기려고 왔습니다. 예수님의 그게 미션의식이라고 그러는데 콜링의식, 미션의식, 섬기러 왔다. 예수님의 섬김의 그 정신을 배워야 돼요. 오늘 목사들이 그냥 잘 몰라요. 섬김을 많은 세상 사람들은 공부하고 돈을 벌고 크게 일하는 것 다 섬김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섬기려 종으로 왔다는 뜻입니다. 요게 확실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목사 된 것, 교인들에게 섬김 받으려고 목사 된 거 아니에요. 교인을 섬기려고, 백성들을 섬기려고 하는 정신, 이게 미션의식인데, 이게 분명히 지구촌 선교협의회 회원 여러분들은 이 의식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여기 무슨 말이냐면 sacrifice라고 하는 희생정신입니다. 희생하려는 겁니다. 요게요, 지금까지 한국교회 목사들이 나는 많은 데 가서 많은 강의를 하고 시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sacrifice, 희생이 없어요. 소명받고 또 사명 가지고 교회 세우고 목회하고 교수도 하고 그러는데 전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생존을 위해서 하는 것인데 남을 위해서 희생하지 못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손해보아야 되고 반드시 예수 믿는 양보해야 되고 희생해야 돼요. 그런데 전부 어디 가든지 내가 유익돼야 일하고 있습니다. 이 잘못된 거거든요. 이거 고쳐나가야 돼요. 우리 지금 코로나19에 왜 온 줄 압니까? 너희들은 안 된다. 회개하라, 그 소리예요. 회개. 하나님이 모든 목사들에게 회개를 시키는 거예요. 회개길을 삼아야 돼요. 지금 가서 복 받아라 그럴 때가 아닙니다. 복을 많이 받았어요. 우리는 하나하나 예수님 정신으로 희생하지 못했습니다. 사명받고 소명받았다고 해도 나를 위해 했지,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걸 회개하면서 2022년을 출발하는 그런 지구촌 선교회의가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오면서 아침에 마음속에 좀 모범적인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 떠올라서 잠시 소개하려고 그래요. 독일의 수상 앙켈라 메르켈이란, 잘 아시죠? 동독 목사의 딸입니다. 그는 16년 동안 수상으로 있으면서 작년에 퇴임했습니다. 그에게는 16년간 아무런 스캔들 없이 통치했는데 아무런 스캔들 없이 떠나서 오늘 세계 사람들이 메르켈 대통령을, 그 사람을 총리를 추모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이제 이 일을 다 마치고 떠나는데 기자가 예 수상님께서는 밤낮 입고 있는 옷만 입고 나옵니까? 새 옷이 없습니까? 라고 하니까 나는 모델이 아니고 탤런트가 아니요. 나는 공무원이요. 모델이나 탤런트는 자꾸 옷을 갈아입지만은 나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이 옷 가지고 1년 내내 입습니다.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도 함부로 돈 쓰지 않아요. 그리고 수상님이 가실 집은 어딥니까? 수상 되기 전에 있었던 조그만 오두막집 들어간다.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대통령 끝마치면 큰 저택으로 들어가고, 목사들도 이제 원로 목사가 되면 좋은 아파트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닙니다. 예수님 정신은 희생입니다. 헌신입니다. 이 메르켈처럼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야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을 거 아니에요? 선교하고 예수 믿으라고 아무리 외쳐도 안 믿는 사람이 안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행동으로 보일 때가 됐다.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 2022년에는 지구촌 선교가 비록 별로 알아준 데가 별로 없어요. 제가 엊그제 우리 신상철 목사님 오셨더만 거기 이태희 목사가 민족복음화 운동하는 가서 격려사를 했어요. 오관성 목사하고 77 민족복음화상의 주역이라 해서 민족복음화 운동이 여러분 70년대 민족복음화가 빌그레함 박사가 73년에 74년에 CCC에서 또 5.16 광장에서 120만 우리 신영기 목사님과 12명이 똘똘 뭉쳐가고 조영기 목사까지 나까지 합해서 12명이 모아서 민족 복음화 운동인데 180만 세계 2000년 동안에 처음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의 돈 가지고 한국 사람에 의해서 집회한 것은 처음인데 별로 알아주질 않아요. 빌그레함 박사 그만 알고 필브라이트 박사만 알지 이 대한민국 사람 몰라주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12명 했는데 7명이 죽고 5명이 남았어요. 그 중에 내가 오관성 목사하고 나하고 둘이 가서 격려사를 했습니다만은 모두 다 그 이름 한자 들어가려고 이름 내려고 고개 내밀고 목사님이 돈이 많으니까 그거다 돈 내고 이름 내려고 그러는데 그런 때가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sacrifice, 희생하려고.
희생해서 안 믿는 사람이 말 안 해도 저 사람 행동, 메르켈처럼 행동 보니까 진짜 예수를 믿어야겠더라. 그런 운동이 벌어져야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우리를 더 크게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권면이라는 건 우리가 이 격려사와 달라서 조금 좀 설교처럼 야무지게 좀 책망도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까지는 안 되지만 우리 2022년에 우리 지구촌 선교회는 희생하는, 뭐 내가 거기 들어가서 무슨 임원이 되고 안 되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니라 진짜 복음 선교, 지구촌 선교, 이름이 좋고 목적이 좋기 때문에 아무 이름도 없으면서 희생하면서 봉사하는 그런 역군들로 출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